자, 이번엔 최소 공배수라는 거 볼 건데, 자, 일단 배수라는 게 뭐지? 배수? 어떤 수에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이렇게 한 거.
네.
그걸 우린 배수라고 불러, 그지? 그러면 어떤 수가 있으면 배수는 기본적으로 개수가 정해져 있나?
아니,
그지? 무수히 많지, 그지? 얼마를 곱하냐에 따라서. 그럼 두 가지 수가 있을 때 각각의 배수들을 쭉 써서 그 중에서 공통인 것들을 우리는 이제 공배수라고 불러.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쌤 배수는 끝이 없다라고 했어.
네.
그럼 공배수 중에 제일 큰 걸 찾을 수 있을까? 없겠지, 그지? 그래서 최대 공배수라는 개념은 없어. 그래서 우리는 공배수 중에서는 이제 제일 작은 배수를 찾을 수 있는데 그게 최소 공배수고, 그리고 아까 우리 어, 공약수의 개념과 비슷하게 일단 십이의 배수를 써보자. 네. 십이의 배수 하면 십이, 이십사, 삼십육, 땡땡땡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리고 십팔의 배수를 쭉 써보면 십팔이 있겠고 삼십육이 있겠고 오십사가 있겠고 땡땡땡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의 공배수는 십이와 십팔의 공배수는 음, 삼십육, 칠십이, 그리고 백팔 이런 식으로 있을 거야, 실제 써보면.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걸 우리는 최소 공배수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얘는 삼십육. 그러면 우리 아까 공약수 할 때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관계는 어떻게 됐죠? 항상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였어. 공약수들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 안에 다 들어있어, 그치?
네.
그러면 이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는 어떻게 되죠?
공배수, 최대 공배수 약수.
최대 공배수?
아, 최소 공배수.
의 약수?
최소 공배수의 약수는 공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지, 배수.
아,
이거의 배수가 삼십 곱하기 일 한 거 곱하기 이 한 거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문장에서는 공배수랑 최소 공배수의 관계는 공배수는 언제나 최소 공배수의 배수야.
그래서 아까 우리 최대 공약수 문제 풀 때 항상 공약수를 접근하려면 최대 공약수부터 접근한다 했듯이 이 공배수랑 관련된 문제를 풀 때도 항상 최소 공배수를 접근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일일이 이렇게 배수들을 점점점 써서 이 첫 번째 나오는 이 공배수를 찾는 방식 말고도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던 방식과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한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접근해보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삼십육과 어, 구십 보면 먼저 초등학교 때 했던 거 이거 거꾸로 나누기 이걸 하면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과정과 똑같이 접근해. 그러면 아, 아까 우리 해봤으니까 육으로 해보자. 육, 육, 삼십육. 육으로 하면 십오. 그리고 얘네 삼으로 한 번 더 나눌 수 있어. 이, 그리고 오. 최대 공약수는 아까 여기 있는 두 개만 곱하는 거라고 했는데 최소 공배수는 이제 여기 전부 다 곱하는 거야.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요거 다 곱하면 백팔십이 되네. 이렇게 구하는 방식. 그리고 이제 우리 최, 이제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접근하는 방식으로 해보자. 그러면 삼십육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 구십은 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인데 이때 이제 최소 공배수는 자, 최대 공약수와 비교해보자. 아까 우리 최대 공약수 할 때는 이 중에서 공통인 소인수만 먼저 쓴다고 했어. 맞나요? 최소 공배수를 할 때는 존재하는 소인수를 다 쓰는 거야. 그럼 여기 보면 이 공통으로 있는 이 있고 공통으로 있는 삼 있고 여기 오만 있으면 오도 쓰는 거야. 그리고 지수는 최대 공약수 할 때는 공통인 소인수에 대해서 지수를 작은 걸 쓴다고 했죠. 맞나요? 최대 공약수 할 때는? 최소 공배수 할 때는 반대로 큰 지수를 써. 그럼 이는 이가 더 크네, 지수. 삼은 똑같으니까 그냥 그대로 쓰면 되고 오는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요거 똑같이 백팔십으로 이렇게. 이게 더 훨씬 더 간단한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요거 나온 김에 세 개짜리 일 때는 어떻게 하지? 삼십육, 구십, 사십오. 이거 세 개짜리 최대 공약수 구할 때는 일단 먼저 얘네들이 모두 나눠 떨어진 거 삼으로 하면 십이, 삼십, 십오. 그리고 얘네들도 삼으로 한 번 더 나눌 수 있네? 삼으로 하면 사, 십, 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더 나눌 수 있나?
음,
최대 공약수를 할 때는 반드시 세 수를 할 때는 셋 다 나누어져야지만 여기 나눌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세 개에서 최대 공약수는 그냥 얘네들을 곱한 구밖에 안 돼. 근데 최소 공배수를 할 때는 이제 이 남은 셋 중에 두 개라도 나누어지면 더 나누는 거야. 그러면 오 나누면 얘는 못 나누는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 십은 이, 여기는 일. 그러면 사랑 이도 또 더 나눌 수 있네. 이로 이, 일, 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전체를 다 곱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야. 세 개짜리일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최소 공배수 간단한 유형들은 넘어가고, 오십, 아니 삼십일 쪽에 이백십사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백십사 번 문제를 보면 어떤 두 수가 소인수분해 형태로 나왔어요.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그리고 곱하기 오의 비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 형태로 하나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씨제곱 그리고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나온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공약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자, 이거부터 해석해보자. 최대 공약수는 일단 공통인 소인수를 다 쓴다 했지. 근데 이 두 수에 보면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오도 있으니까 이, 삼, 오 다 있어. 그죠?
네.
그리고 지수는 어떤 걸 쓴다고 했어요?
작은 거지.
더 작은 거 쓴다 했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는 A랑 이 중에 더 작은 게 이라는 뜻이네?
네.
그러면 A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이도 되고 이보다 커도 되지. 그지? 아하, 그래서 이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A는 이 이상이야. 맞나요? 자, 그 다음 삼 보자. 삼. 삼도 지수가 더 작은 게 이래. 근데 여기 이미 이가 있네? 아, 그러면 C도 이 이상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 그 다음 오의 지수 보자. 오, 오의 지수는 여기 더 작은 게 일이니까 어, B는 뭐가 되는 거야?
일.
아, B는 딱 정해져 버리네. 요거 하나 찾을 수 있네. 그지? 그 다음 이제 최소 공배수 보자. 문제에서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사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라. 아, 여기서 우리 알 수 있겠다. 최소 공배수는 일단 존재하는 소인수를 다 쓰고 지수는 큰 걸 쓴다고 했어. 근데 이랑 A 중에 더 큰 지수가 이래. 아, 그래서 A가 얼마인 거야?
이,
아, 그냥 A는 이가 되는 거네. 아까 이 이상이 된다는데. 삼의 지수는 보면 이와 C 중에 큰 게 사래. 아, 그래서 C는 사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이해하는 요 방식을 통해서 원하는 걸 찾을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그 다음은 이백이십칠 번 문제 한번 쌤이 볼게. 이백이십칠 번 문제를 보면 세 자연수의 비가 삼 대 오 대 육 이고 최소 공배수가 이백사십으로 나왔을 때 이 세 자연수를 구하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비로 나타낼 때는 비로 나타낼 때 접근하는 방식은 이 비에다가 똑같은 문자를 곱해서 나타내는 거야. 그러면 삼에다가 x, 오에다가도 x, 그리고 육에다가도 x. 이렇게 비로 나타냈을 때는 우리는 이 각각의 비에다가 똑같은 문자를 곱해도 이 비는 그대로 유지가 돼. 그렇게 나타내고 여기서 이제 최소 공배수 구하는 과정을 우리 거꾸로 나누기를 해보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거꾸로 나누기로 우리 최소 공배수 하려면 일단 셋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것부터 나눠야 돼. 뭐 있죠?
삼, 오,
x부터 나누는 거야, x부터. 자, 그럼 여기는 이제 뭐, 뭐예요? 삼 곱하기 x에서 x를 나누면
X는
어, 삼이 나오는 거야, 삼.
사,
곱해져 있는 x를 나누었으니까 일이 되어서 이게 삼이 나와. 그럼 여기는
오, 이,
어, 여기는 이렇게 해서 먼저 x를 처리해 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얘네 둘 더 나눌 수 있네, 그지? 최소 공배수 적분할 거니까. 그 다음 삼으로 나눠요. 그럼 여기는 일이에요, 오예요, 이예요. 그럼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거 없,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최소 공배수는 이제 요렇게 다 곱하는 거야. x, 삼, 일, 오, 이. 근데 이게 얼마가 된대, 이게? 지금 이거 우리 뭐 구한 식이지?
최소
최소 공배수. 근데 문제 최소 공배수가 이백사십이래. 그러면 이제 x 빼고 나머지 숫자들은 먼저 계산, 곱셈은 곱한 순서 상관없잖아.
네,
그러면 얘네들 다 곱하면 얼마예요?
삼십,
음, 그러면 삼십에다가 x를 곱한 게 이백사십이 된대. 그럼 x는 얼마예요?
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그럼 얘를 찾았으면 문제에서 이걸 구하라는 게 아니고 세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아까 우리 세 자연수가 삼 곱하기 x, 오 곱하기 x, 육 곱하기 x 이렇게 나타냈단 말이야. 맞나요? 그럼 이 구해진 팔을 여기다가 넣으면 최종적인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따라서 삼에다가 팔 곱하면 오에다가 팔 곱하면 육에다가 팔 곱하면 요렇게 답을 써주면 돼요. 이 문제에서는 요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됐나요? 자, 그 다음은 음, 요건 조금 이따가 해야 되겠구나.